첫 번째 사진전은 노순택 사진작가님의 검은 깃털이라는 전시입니다. 이 정도 크기, 화첩이라고 그러죠. 시원한 갤러리에서 사진전 구경하는 것도 좋네요. 작품 크기 압도되네. 저는 이 작품이 마음에 듭니다. 골목길은 어슴푸레 기억은 나는데 전망 좋다. 북촌전망대 메인 길입니다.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시길 바래요. 그렇지만 저는 여기가 더 좋습니다. 가회동 전망대도 보시기 바래요. 입장료 무료네. 운현궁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찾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사진 찍기 좋아요. 여기가 운현궁이면은 익선동도 또 가까운 데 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익선동 골목길입니다. 아, 오늘 뭐 집에 가겠어. 송해길입니다. 4일 만에 서울에 해가 떴습니다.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가 아니고요. 오늘은 노순택 작가님의 사진전하고 강홍구님의 사진전을 구경하고요. 북촌 쪽 골목길을 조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학고재 갤러리입니다. 한옥을 전시장으로 만들었네요. 저는 마을버스 11번 타고 정덕도서관에서 내렸거든요. 첫 번째 사진전은 노순택 사진작가님의 검은 깃털이라는 전시입니다. 일단 촬영이 가능해서 간략하게 전시 서문 일시정지 이용해주세요. 이번 전시는 평소 느낌과는 다른 전시를 하고 있다고 해요. 상당히 유명하신 분이라 관람객이 되게 많습니다. 노순택 작가님의 색깔이 묻어나는 작품들도 있고요. 이 사진 어떤 어둠에 대한 연작이다. 이번 전시는 찍힌 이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는 중인지 알 수가 없는 직관적이지 않고 모호한 작품. 작품 사이즈가 크니까 앞에서 압도당하는 느낌이에요. 이 작품은 되게 어렵다. 진해를 찍은 사진인데 전시장이 또 바로 이어집니다. 쭉 연작식으로 이어져 있네요. 화첩이라고 그러죠. 추상적이면서도 인상 깊은 작품이에요. 노순택 작가님의 검은 깃털 학고재 갤러리였습니다. 작품 크기가 정말 커요. 전시회 구경 잘했고요. 빠져나가겠습니다. 여기 방명록 쓰고 가야지. 노순택 작가님의 이번 전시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정덕도서관 방향으로 쭉 가서 강홍구 작가님의 사진전 바로 이어집니다.
좀만 더 가면 정독도서관인데 여기서부터 또 한참 더 가야 됩니다. 오, 삼청동 사람 많아졌습니다. 사진 전시 계획 중이신 분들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여름은 갤러리 비수기라서 되게 저렴하고요. 전시 기간도 오래 잡아주십니다. 겨울에도 물론 비수기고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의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다시 좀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신기한 것들이 되게 많네요. 최근 추세를 보면은 인사동에서 사진전 하는 것보다는 삼청동 쪽이 사진 쪽은 대세를 이루고 있네요. 아마 인사동 쪽은 대관료가 너무 비싸서 그렇지 않을까. 최소 300이거든요, 일주일에. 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요 골목에 있는데 우측에 있을까요? 좌측에 있을까요? 이럴 수가. 영어로 써 있어서 내가 못 보고 있었네요. 노순택 작가님하고 강홍구 작가님은 두 분 다 팬층이 상당히 많은 작가님이에요. 이렇게 햇볕 뜨거운 날 시원한 갤러리에서 사진전 구경하는 것도 좋네요. 강홍구 작가님의 고향을 배경으로 한 사진전 제목이 신안뻘 모래 바람입니다. 위층이랑 아래층 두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강홍구 작가님의 고향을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회화적인 느낌도 있고요. 강홍구 작가님의 의미 있는 사진 작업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고향을 배경으로 사진 전시도 하시고 아름답네요. 저는 이 작품이 마음에 듭니다. 작품을 자세히 보시면 일부러 이렇게 이어붙인 느낌을 내려고 했나 봅니다. 대형 작품들이 많아서 그런지 감상하는데 시원시원한 느낌을 많이 줘요. 지금까지 강홍구 작가님의 신안바다-뻘모래바람 사진전이었습니다. 오늘 두 사진 작가님의 전시회 둘 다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자유관광 시간이에요. 발길 닿는 대로 북촌 골목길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촌은 언제 와도 기분이 좋아져요. 오늘은 행운의 날이네요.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두 작가님의 전시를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 여기가 어딜까? 발길 닿는 대로 올라가 보시죠 뭐. 이런 곳도 있었어? 백인제 가옥. 헐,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북촌 쪽은 전시회 구경 마치고도 볼거리들이 되게 많아요. 이 위쪽으로도 길이 있을지 <laughs> 궁금해집니다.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생겨나서 헷갈리네요. 골목길은 어슴푸레 기억은 나는데 막다른 골목입니다. 우와, 수국 예쁘다. 저분들도 왔다가 돌아가시네. 북촌하고 삼청동, 가회동 쪽은 역사와 문화가 복합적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전 세계 어디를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골목길이에요. 여기 이런 곳이 있었네요. 손병희 선생님 집터. 오후가 되니까 그래도 그늘이 어느 정도는 생깁니다. 좋았어. 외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환경이네요. 한옥들도 많고 한복 렌탈 가게도 있네. 잠시 들어가서 가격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복 렌탈 비용이 기본 1시간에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전망대 가서 사진 찍고 걸어 다니다가 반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도 파는 데가 있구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기본 렌탈만 하면은
렌탈, 기본 렌탈 하면은 2만 원.
20,000원.
머리까지 하시나? 25,000원까지 해드려요.
자, 북촌 전망대 조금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쁘다, 한복 입으니까. 외국인 분들이 오히려 한복을 더 많이 입습니다. 여기에 북촌 전망대가 있다고 표지판이 있는데 보통은 저쪽으로 올라가는데 오늘은 이쪽으로 가보자고요. 날씨 정말 좋다. 오, 이런 곳이 있었어. 한옥 지붕 예쁘지 않나요? 덥다 더워. 이쪽 골목은 안 가봤는데 때로는 안 가본 길로 가보는 것도 여행의 큰 묘미입니다. 우와, 전망 죽이네. 자, 팔을 뻗어서 이 한옥 지붕들 구경하시죠. 저쪽 편은 가회동입니다. 땀은 막 줄줄 흐르는데 경치 하나는 끝내주네요. 막다른 골목인가? 막다른 골목이에요. 달리 할 말이 없습니다. 입이 떡 벌어지네. 조금 아쉽지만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전망대로 가겠습니다. 아, 결국은 평소 코스대로 돌아왔네요. 여기서 좌회전 하면은 북촌의 명소 전망대입니다. 북촌 전망대 메인 길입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3시 반인데 반쯤은 그늘이 져서 아주 좋아요. 덥지가 않다. 바람도 시원하고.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오니까 그림이네요. 외국인들도 많고 분위기 좋네요. 줄 서서 사진 안 찍어도 됩니다. 진원당이라고 써놓은 건가? 정말 좋다. 모두 모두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시길 바래요. 이제 가회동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바로 동편으로 넘어가면은 가회동 가는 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곳이 또 있었네요. 이중구 가옥. 이쪽은 완전히 다른 느낌인데요. 이쪽은 흔히들 말하는 부잣집입니다. 골목길이 정말 조용해요, 이쪽은. 저는 자유여행이라 숨겨진 골목들 많이 들어가 볼 수 있어서 좋아요. 편의점이 없어. 다음부터는 냉장고에 얼려서 얼음물 하나씩 들고 다녀야겠습니다. 저쪽으로 넘어가서 가회동 코스 가보겠습니다. 저곳이 아까 봤던 북촌길이고요. 숲이네요, 완전히. 이쪽으로는 또 오랜만에 가보는 길입니다. 혼자 유유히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래가 바로 중앙고 앞이고요. 계동입니다. 이쪽이었나? 전망대가 하나 더 있었는데, 아, 이럴 수가. 전망이 막혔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촬영. 이곳은 제가 마음대로 이름 붙인 가회동 전망대. 가회 2층 전망대 생각보다 음료값이 저렴해서 놀랐습니다. 이 골목은 여전하네요. 이곳이 바로 가회동 전망대. 아, 좋다. 요 옆으로도 전망이 좋아요. 골목 바람 정말 시원하다. 북촌도 구경하시고 가회동 전망대도 보시기 바래요. 이제 중앙고 앞에서 봐요. 하나, 둘, 셋, 짠! <laughs> 여기가 바로 중앙고 앞인데 계동골목길도 강추합니다. 오늘 전시회 구경도 잘하고 골목길 구경도 잘하고 날씨도 좋고 중앙고 건물이 되게 고풍스럽습니다. 저는 또 메인 도로를 안 가고 옆골목으로 해서 계동길. 여기는 목공예 공방인데 장승 귀엽다. 나무 향기 좋다. 군데군데 한옥 체험살이도 있고요. 1박에 10만원 넘어갑니다.
페인트가 벗겨진 건데도 마치 그림처럼 보입니다. 골목골목이 하나의 박물관이에요. 다시 계동길입니다. 학생들 퇴근 시간이라 버글버글하네. 여기는 사진 전문 갤러리, 서희 갤러리가 있습니다. 골목길이 되게 조용하네요. 목욕탕 굴뚝인데 3.1운동 유적지 유심사터 가정집이에요. 왕짱구 식당은 아직도 있습니다. 흑백사진관은 여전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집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김성수 선생 옛집. 제 등 뒤로는 대무 세무고가 있어요. 한 번에 쭉 갈게요. 생각보다 가게들이 가격이 저렴해요. 계동 안녕히 계세요. 여기 지하철역이 종로 3가역이었나? 안국역이었습니다. 갈아타기 번거로우니까 좀 더 걸어가서 낙원상가 있는 쪽에서 지하철 타고 1호선 타고 집으로 가야겠네요. 운현궁 영상도 있으니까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운현궁 내부도 있습니다. 운현궁은 겨울에 눈 올 때 오시면 정말 좋아요. 입장료 무료네. 선선하니 좋습니다. 오, 저거 호두나무인데? 운현궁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찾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사진 찍기 좋아요. 저 혼자 관람을 즐기고 있습니다. 눈 오는 날 인사동도 구경하고 운현궁도 구경해 보시길 바래요. 아따, 햇볕 뜨겁다. 바닥이 흙이라 특히 마음에 듭니다. 흥선대원군의 주된 거처였다. 아까 지나쳐왔던 여기는 노락당.
여기가 운현궁이면은 익선동도 또 가까운 데 있는데 이러다 보면은 날밤 셉니다. 날밤 새. 어차피 지하철역 가려면 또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내 발이 이끄는 대로 따라오니까 익선동 도착했네요. 환전소가 다른 걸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익선동 골목길입니다. 날씨가 뜨거우니까 대부분 다 가게 안에 계시네요. 익선동 지나면은 또 송해길도 구경을 해야겠네. 와, 오늘 뭐 집에 가겠어. 캬, 이 곱창에 소주 한 잔 찌끄리고 싶다. 갈매기살 17,000원이네. 오늘이 금요일이라 낮술 즐기시는 분들이 슬슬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가 구의 유명한 갈매기 골목. 갈매기 골목도 좋은데 밤 되면은 이 도로가에 포장마차가 쫙 깔리거든요. 여기도 좋습니다. 저녁 되면은. 간판이 몇 개야 도대체. 여기에 유명한 노포가 하나 있죠. 영춘옥. 여기도 이렇게나 바뀌었어. 피카디리 극장입니다. 아직까지 피카디리 간판이 있어요. 이까지 온과 송해길은 마저 보고 갑니다. 종로3가역 뒷골목은 흡연자들의 성지입니다. 햇볕 좋다. 송해길입니다. 종삼 근처는 음식값이 되게 저렴합니다. 드디어 종로3가역 1호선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